밤 십일 시 오십구 분, 도시의 시간은 영 시를 향해 위태롭게 흘러가고 내 탐정 사무소의 낡은 블라인드 틈으로는 정체를 알 수 없는 불빛들이 안개처럼 스며들었다. 나는 책상 위에 놓인 차갑게 식은 위스키 잔과 그보다 더 복잡 미묘한 사건 파일 하나를 번갈아 응시했다. 이번 사건은 피 흘리는 시체도 사라진 보석도 없는 기묘한 의뢰였다. 의뢰인은 정의 definition 그 자체. 내가 밝혀내야 할 것은 이 도시, 아니 전 세계를 뒤흔든 한 문화적 현상의 정체성이었다. 사건명 Golden Anomaly The Golden Anomaly. 사건의 발단은 숫자들이었다. 이 디지털 도시에서 숫자는 가장 정직한 목격자이자 가장 잔인한 심판관이다. 내 앞에 스크린에는 빌보드 핫백이라는 이름의 사건 현장이 펼쳐져 있었다. 이 위, 사 위, 십 위, 그리고 마침내 정상을 차지한 일 위. K팝 데몬 헌터스라는 가상의 존재가 남긴 네 개의 선명한 핏자국. 나는 낡은 기록 보관소를 뒤지듯 데이터를 헤집었다. 한 영화의 사운드 트랙에서 세 곡 이상이 십 위권 안에 든 것은 존 트라볼타가 춤을 추고 휘트니 휴스턴이 노래하던 아날로그 시대 이후 처음 있는 일이었다. 이것은 단순한 성공이 아니었다. 역사를 거스르는 변칙, 즉 anomaly의 등장이었다. 나는 수사를 시작했다. 첫 번째 수사 대상은 이 변칙 현상의 규모였다. 빌보드라는 산을 정복한 골든이라는 노래는 대서양을 건너 영국의 차트까지 점령했다. 싸이라는 이름의 광대가 말춤으로 세상을 떠들썩하게 한 지 십삼 년 만에 다시 한번 아시아의 작은 나라에서 날아온 선율이 서구 팝의 심장부를 꿰뚫은 것이다. 넷플릭스라는 또 다른 사건 현장에서는 일억 팔천사백육십만이라는 천문학적인 숫자의 목격자들이 이 만화 영화를 시청했다. 역대 이 위, 일 위와의 차이는 오차 범위 수준. 이것은 우연히 만들어낼 수 있는 숫자가 아니었다. 이 배후에는 거대하고 정교한 설계가 존재함을 직감했다. 나는 모든 탐정의 기본 수치, 돈의 흐름을 쫓으라 Follow the money를 따르기로 했다. 이 거대한 성공 신화의 금고에는 과연 얼마만큼의 금은보화가 쌓여 있을까? 나는 이 만화 영화를 제작한 소니 픽처스라는 일본계 거대 조직의 장부를 파고들었다. 하지만 내가 발견한 것은 상식과 완전히 반대되는 기이한 현장이었다. 일억 달러라는 막대한 제작비를 쏟아부어 전 세계를 집어삼켰지만 정작 제작사의 손에 들어온 수익은 고작 이천만 달러. 나머지 막대한 이익은 넷플릭스라는 거대한 플랫폼의 블랙홀 속으로 모두 빨려 들어간 후였다. 과거의 범죄자들이 은행을 털었다면 현대의 지배자들은 지식재산권과 부가, 가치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금고를 통째로 집어삼킨다. 넷플릭스는 제작비를 대주는 대신 이 프로젝트의 영혼과 미래를 모두 소유하는 계약을 맺은 것이다. 골든 아노말리는 탄생과 동시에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할 수 없는 화려하지만 슬픈 숙명을 짊어진 괴물이었다. 나는 이 새로운 세계의 무자비한 법칙 앞에서 씁쓸한 위스키를 한 모금 더 털어넣었다. 하지만 이 사건의 진짜 미스터리는 돈이 아니었다. 그것은 바로 이 괴물의 정체성에 대한 근원적인 질문이었다. 나는 골든이라는 노래를 가상의 취조실 의자에 앉혀놓고 신문을 시작했다. 너의 정체는 무엇인가? 너는 K팝인가? 골디이에는 침묵했다. 그 대신 그를 둘러싼 수많은 증인들이 저마다 다른 증언을 쏟아냈다. 한 증인은 말했다. 이 노래를 부른 가수는 한국계 미국인입니다. 한국 국적이 아니란 말입니다. 다른 증인은 소리쳤다. 이 만화를 그린 것은 일본의 애니메이터들입니다. 이것은 제이팝의 영향 아래 있는 작품입니다. 또 다른 증인은 쐐기를 박았다. 음반을 발매하고 유통시킨 것은 미국의 거대 레이블입니다. 이것은 명백한 아메리칸 팝입니다. 모든 증언은 골든이 K팝이 아니라고, 한국의 얼굴을 한 교묘한 위장자라고 주장하고 있었다. 일리 있는 말들이었다. K팝이라는 순수 혈통의 왕국에 정체불명의 혼혈 왕자가 나타나 왕자를 차지하려 한다는 이야기. 이 얼마나 고전적이고 흥미로운 서사인가. 하지만 나는 반대편의 증언에도 귀를 기울였다. 한 작곡가는 조용히 증언했다. 이 노래의 설계자는 바로 접니다. 수십 년간 K팝의 심장부에서 히트곡을 만들어온 한국인 프로듀서. 이 노래의 뼈대를 세우고 심장을 뛰게 만든 것은 바로 저의 K팝 시스템입니다. 한 언어학자는 증거물을 제출했다. 노래의 클라이맥스에 등장하는 영원히 빛나리라는 가사는 명백한 한국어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추임새가 아니라 노래의 정서를 완성하는 핵심적인 키워드입니다. 모든 증언이 혼란스럽게 뒤엉켰다. 나는 취조실의 골든을 다시 바라보았다. 그는 한국인의 얼굴을 하고 일본인의 옷을 입고 미국인의 목소리로 노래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의 심장은 한국인 장인의 손에 의해 만들어졌고 그의 영혼은 한국어라는 모국어로 속삭이고 있었다. 이것은 테세우스의 배와 같은 철학적인 질문이었다. 배의 모든 널빤지를 하나씩 교체했을 때 그것은 여전히 같은 배라고 할 수 있는가? K팝의 모든 구성 요소를 외국 자본과 인력으로 대체했을 때 그것은 여전히 K팝이라고 할 수 있는가? 나는 몇 날 며칠의 고뇌 끝에 이 사건의 최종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다. 최종 보고서 골든 아노말리 사건에 대한 고찰. 본 탐정은 골든 아노말리의 정체성을 K팝이냐 아니냐는 이분법적인 잣대로 규정하는 것이 더 이상 무의미하다고 결론 내린다. K팝은 이제 국적이나 혈통으로 정의되는 명사가 아니라 문화를 만들고 확산시키는 동사가 되었기 때문이다. K팝은 하나의 운영체제 오에스다. 이 운영체제는 한국이라는 땅에서 개발되었지만 이제는 전 세계의 모든 창작자가 다운로드하여 사용할 수 있는 글로벌 플랫폼으로 진화했다. 골든 아노말리는 바로 이 K-팝 오에스 위에서 미국, 일본, 한국의 최고 전문가들이 협업하여 만들어낸 최초의 글로벌 블록버스터 애플리케이션이다. 따라서 골든은 K-팝이 아니라고 말할 수도 있고 동시에 가장 진화한 형태의 K-팝이라고 말할 수도 있다. 이것은 경계 위에 서 있는 존재이며 바로 그 점이 이 존재의 가장 위대한 점이다. 골든은 K팝의 과거가 아니라 K팝의 미래를 보여주는 청사진이다. 나는 보고서의 마지막 마침표를 찍고 의자 깊숙이 몸을 기댔다. 창밖은 이미 희미하게 밝아오고 있었다. 이 도시의 밤은 또 하나의 미스터리를 남긴 채 물러가고 있었다. 이 사건은 해결된 것이 아니다. 어쩌면 진짜 사건은 이제부터 시작일지도 모른다. 국경과 인종의 경계가 무너진 세상에서 우리는 앞으로 우리라는 것을 어떻게 정의하며 살아가야 할 것인가. 나는 낡은 창문을 열고 새벽의 차가운 공기를 들이마셨다. 도시의 소음이 희미한 음악처럼 들려왔다. 그것은 어떤 나라의 노래인지 알 수 없었지만 이상하게도 무척이나 익숙한 멜로디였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